코로나19 장기화에 소비자들이 씀씀이를 줄이는 요즘, 새 가구나 가전제품을 사려고 매장을 가보면 가격이 만만치 않은데요. 매장 전시 제품이나 운반 때 스크래치가 생긴 제품을 반값에 살 수 있는 리퍼브 매장에는 실속파 소비자들의 발걸음이 이어집니다. 이상범 기자입니다.
2000제곱미터 약 600평 규모로 경기 용인에 새롭게 문을 연 한 리퍼브 매장입니다. 물건을 산 사람이 단순 변심으로 내놓은 반품, 매장 전시품, 유통 중 작은 흠집이 생긴 제품이 진열돼 있습니다. 정품과 비교해 차이가 나지 않는데도 반값 이상으로 저렴합니다.
품질은 정품과 다름없는데 할인율이 높아서 가성비가 좋다는 입소문에 들러보게 되었습니다.
코로나 사태로 집에 있는 시간이 늘면서 소비가 늘고 있는 소파는 70% 가까이 쌉니다. 전시만 됐다 보니 겉으로는 새 것과 다름없는 양문형 냉장고나 안마의자, TV 같은 상품 또한 반값의 주인을 기다립니다.
가전 같은 경우는 요즘 코로나 불황이라서 텔레비전이 정말 인기인데요. 리퍼브 텔레비전, 리퍼브 냉장고, 저희 주력 상품입니다.
중국발 미세먼지, 황사가 잦은 최근에는 공기청정기의 경우 들여놓기가 무섭게 팔려나갈 정도로 인기입니다. 매장을 찾는 고객들은 주부는 물론 신혼부부, 자취생 등 다양합니다.
가전 가구도 있고 생활용품도 있어서 다양하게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가성비에 이은 1년 무상 보증과 언제 어디든 원하는 날짜에 배송해주는 배달 서비스는 재구매 고객으로 이어지게 합니다. 전기 포트와 그릴, 믹서기, 밥솥, 청소기 등 소형 가전까지 포함하면 판매 중인 제품만 무려 1000여 개. 여기에 이탈리아 수입 가구를 절반값에 내놓은 판매존을 별도로 운영해 알뜰 쇼핑족을 공략합니다.
여기 1호점을 시작으로 해서 앞으로 향후 5년 후에는 저희 리퍼케이 아울렛 매장을 전국 각지에서 만나실 수 있도록 대리점 출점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성비를 앞세워 다양한 리퍼브 제품을 취급하는 오프라인 매장이 갈수록 늘어나고 있는 상황. 무턱대고 지갑을 열기보다 물건에 하자가 있는 건 아닌지, 반품이나 환불은 되는지 등을 꼼꼼하게 따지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MBN 뉴스 이상구입니다.
넓은 매장에 전시된 리퍼 제품을 반값 가격으로 만날 수 있는 리퍼케이 아울렛이 용인에 새롭게 오픈했습니다. 가전, 가구는 물론 생활용품, 싸고 좋은 물건을 찾으신다면 고민 말고 직접 방문해보세요.
반값 가격 좋은 물건으로 만족스러운 쇼핑을 선사합니다. 가전 가구 생활용품 리퍼브 특가 할인 매장. 정품에서 리퍼브 제품까지. 리퍼케이 아울렛 031-899-1980.
40년 된 돌반창을 찾아.
혼수를 저렴하게 장만할 수 있는 알뜰 매장도
아, 요 가구 중요하거든요.
처음에는 살림살이를 바꾸시는 주부분들이 많이 오셨는데 작년부터는 새로 시작하는 신혼부부들이 이쪽에서 알뜰 쇼핑을 위해서 많이들 찾아오세요.
오, 그래요? 어디예요, 여기?
혼수 필수 품목인 소파.
이제 알아둬야죠.
놀랍게도 60에서 70% 할인율을 자랑하는데요.
와.
예비 부부들에게 인기 좋은 색감의 이 소파의 정가는 365만 원. 그런데 109만 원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세상에.
그렇다면 식탁은 어떨까요? 이 고급 원목 식탁의 할인율은 30%. 이 대리석 식탁은 무려 50%입니다.
오.
이렇게 파격 할인이 가능한 이유는 이월 상품이거나 단순 변심으로 인한 반품 상품, 진열 상품인 까닭인데요.
아하.
대부분 거의 새 상품인 셈이죠.
이곳이 좀 실속 있게 저희가 가전이나 이런 걸 이제 살 수 있다고 제가 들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여기 한번 오게 됐습니다.
가구뿐 아니라 가전제품도 저렴하게 살 수 있습니다. 과연 이분들이 꼼꼼하게 확인하는 이 냉장고의 할인율은 어떻게 될까요?
양문형이죠?
와, 가격이 정말 놀랍네요.
오!
거의 절반가예요.
여기서 혼수를 준비한다면 얼마를 절약할 수 있을까요? 만약 필수 혼수품 침대, 식탁, 소파, 냉장고를 정가로 구입했다면 785만 2천 원. 하지만 여기서 할인을 받으니 무려 472만 3천 원이나